얌얌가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맛과 멋의 세계로 안내해줄 얌얌 가이드입니다. 최근 이태원 한남동에서 핫플레이스로 주목받고 있는 벽돌 해피푸드 한남점을 찾았습니다. 입구부터 일반적인 중식당과 조금 다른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데요. 아메리칸 차이니즈 레스토랑이라는 장르를 지향하는 어, 한국에선 좀 쉽게 접하기 힘든 그런 음식점이죠. 이곳은 특이하게 merchandise 제품도 유명 스트리트 패션 디자이너와 협업으로 이슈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소품들도 뭔가 중국의 향기가 나는 것 같고 괜히 뭔가 미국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중식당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이제 식당 내부를 한번 보시죠. 밖에서 봤을 때보다 내부가 많이 넓게 느껴집니다. 조금 어둡지만 술 먹기 딱 좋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힙해 보이는 스태프들과 오픈형 주방이 일반적인 중식당과 확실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원래 육 인 이상 예약 가능한 룸인데 사전에 양해를 구하니까 장소를 협조해 주셨네요. 홀과 단절이 된 프라이빗한 느낌이라 지인들과 편하게 한잔하기 좋은 느낌이네요. 일단 메뉴판이 있고요. 사장님께서 직접 테이블 세팅을 해주셨습니다. 그릇이 특이해서 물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역시 중국에서 직접 공수해왔다고 하네요. 주문을 하려고 하는데 메뉴가 너무 많고 또 제가 중알못이라 사장님 추천 메뉴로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자, 경건한 마음으로 조리 과정과 분위기를 느껴보시죠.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마라샹궈랑 토마토 계란 덮밥 나왔습니다. 사천식 돼지고기 튀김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감상 한번 쫙 하고 가시죠.
목부터 축이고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마토 계란 볶음밥. 뭔가 노랑 분홍 느낌의 비주얼 좋고요. 신기했던 건 분명 꼬들밥 같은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부드럽네요. 엄청 맛있었어요. 조금 오버해서 설명하면 과하지 않게 달달한 생크림 먹는 그런 기분입니다. 분명히 중식인데 오믈렛 먹는 그런 느낌도 들어요. 여성분들은 무조건 좋아할 맛입니다. 두 번째 메뉴, 사천식 돼지고기 튀김. 돼지고기 튀김, 고추, 땅콩 이렇게 세 가지 재료가 정확하게 보이네요. 땅콩부터 먹어보았습니다. 고추 베이스 기름으로 볶아져서 그런지 고소하면서 뒷맛이 살짝 매콤하네요. 바로 고추 도전합니다. 생각보다 작은 걸 먹어서 그런가? 음, 덜 맵네요. 그리고 돼지고기 튀김을 먹어봅니다. 야, 크기 실하네요. 밥만 먹었는데 입안이 가득 찹니다. 비주얼은 탕수육 같은데 돈가스 먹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용기 내서 큰 고추도 먹어봅니다. 오, 생각보다 덜 맵고 과자 같은 식감이 재밌네요. 다시 제가 좋아하는 돼지고기 튀김 먹겠습니다. 단면 보시면 고기 크기 보이시죠? 바삭한 식감에 넉넉하고 부드러운 고기. 아, 당연히 맛도 훌륭하죠. 세 번째 메뉴, 마라샹궈입니다. 사실 저는 마라를 조금 두려워하는 편이에요. 향이 아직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참고로 고수도 못 먹습니다. 그래도 주문한 이유는 사장님이 한국인 입맛에 맞게 마라향을 낮추고 누구나 먹을 수 있게 개발한 새로운 레시피라서 용기를 한번 내보았습니다. 중국 당면, 청경채, 푸주, 어묵, 소고기, 목이버섯, 팽이버섯 이렇게 일곱 가지 재료가 보이네요. 자, 먹어볼까요?
첫 입부터 마라향보다는 음, 불맛이 느껴지네요. 아까 조리 과정에서 보여주시던 불쇼가 괜한 불쇼가 아니었네요. 부담스럽지 않은 마라향에 불맛이 더해지니까 완전 고급 요리 먹는 느낌인데요. 소고기, 어묵, <laughs> 야 이거 다 맛있다. 먹다 보니 자연스럽게 맥주가 땡겨서 촬영 감독님이랑 함께 한 잔씩 먹었습니다. 아, 사실 두 잔, 두 잔씩 먹었어요. 계산할 때 핸드폰 번호 말씀하시면 포인트 적립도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한 줄 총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별된 힙한 분위기의 중식당에서 훌륭한 맛과 멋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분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얌얌 가이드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